우리가 함께 읽은 이 10장의 핵심 구절은 10절과 17절에서 두 번씩 반복 강조되고 있지요. 자, 10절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10장의 핵심이 10절과 17절인데 10절입니다. 그런즉 이제 너희는 알라. 곧 여호와께서 아합의 집에 대하여 하신 말씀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그의 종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제 이루셨도다 하니라. 17절입니다. 사마리아에 이르러 거기에 남아있는 바 아합에게 속한 자들을 죽여 진멸하였으니 여호와께서 엘리야에게 이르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자, 두 번 반복되는 후렴구가 뭐예요? 여호와께서 그 종 엘리야로 하신 말씀을 이제 이루셨도다. 언제 하나님께서 엘리야 선지자로 예언하셨다고요? 열왕기상 21장 21절에 보면은 내가 너를 쓸어버리되 네게 속한 남자는 이스라엘 가운데서 다 멸할 것이요. 내가 너를 쓸어버리되 네게 속한 남자는 이스라엘 가운데서 다 멸할 것이요. 엘리야로 이미 예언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오늘 아합 집에 있는 모든 남자들을 쓸어버리고 있는 무서운 내용입니다. 자, 누구를 통해서 아합 집에 있는 모든 남자들을 쓸어버리고 있습니까? 예후입니다. 예후. 어제 아침에 우리가 공부한 대로 이스라엘 요람 왕의 군대 장관이었던 예후가 반란을 일으켜서 왕이 되지 않았습니까? 예후를 통해서 엘리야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했던 말을 오늘 여기 그대로 지금 성취하고 있는 그런 내용들을 10장이 다루고 있어요. 그래서 한번 보십시오. 1절부터 10절까지 보면 아합 집에 남아있는 70명의 아들들을 쓸어버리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것도 누구를 통해서? 스승을 통해서. 여기 보면 글쎄 스승이 자기 제자들의 목을 치고 있는 아주 끔찍한 내용입니다. 70명의 제자예요. 왕자들이죠. 왕자들을 가르치고 있는 스승의 손에 의해서 70명의 왕자들이 여기 지금 그 전에 그대로 한날 같은 장소에서 떼죽음을 당하고 있는 끔찍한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11절을 보시면은 아합의 친구들과 제사장들까지 그대로 쓸어버립니다. 또 12절부터 14절까지 보면 아합과 가까이 지내는 아하시야의 형제들까지도 쓸어버렸습니다. 그것도 한두 명이 아니라 14절에 보면 몇 명이에요? 42명씩이나 말이에요. 좌우간 아합과 연관이 되어 있는 사람들은 모조리 지금 하나하나 다 지금 제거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에요. 또 15절부터 17절까지 보게 되면 사마리아에 남아있는 사람들까지도 쓸어버리고 있어요. 특별히 여기 아합 가문의 인종 청소를 위해서 예후가 지금 누구와 손을 잡고 있어요? 자, 우리 한번 15절 한번 예후가 누구와 손을 잡고 인종 청소를 하고 있는지 한번 15절 읽어보실까요? 시작. 예후가 거기에서 떠나가다가 자기를 맞이하러 오는 레갑의 아들 여호나답을 만난지라. 그의 안부를 묻고 그에게 이르되 내 마음이 네 마음을 향하여 진실함과 같이 네 마음도 진실하냐 하니 여호나답이 대답하되 그러하니이다. 이르되 그러면 나와 손을 잡자. 손을 잡으니 예후가 끌어 병거에 올리며 나와 함께 손을 잡자. 누구와 함께 손을 잡았어요? 여호나답이었어요. 여호나답. 그래서 예후가 여호나답과 손을 잡고 예후에 남아있는 그잖아요, 씨들을, 그에게 소속되어져 있는 모든 남자들을 쓸어버리는 일에 여기 지금 합동작전을 폈다라고 하는 얘기죠. 자, 끝으로 여기 18절부터 29절까지 보게 되면 아합집이 섬기던 바알 선지자들을 쓸어버리고 있는 내용이지요. 그것도 예후가 아주 교묘한 수법을 동원해 가지고 바알 선지자들만 가려내어 가지고 그대로 쓸어버립니다. 자, 무슨 수법입니까? 18절 19절 한번 볼까요? 시작. 예후가 뭇백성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아합은 바알을 조금 섬겼으나 예후는 많이 섬기리라. 그러므로 내가 이제 큰 제사를 바알에게 드리고자 하노니 바알의 모든 선지자와 모든 섬기는 자와 모든 제사장들을 한 사람도 빠뜨리지 말고 불러 내게로 나오게 하라. 모든 오지 아니하는 자는 살려두지 아니하리라 하니 이는 예후가 바알 섬기는 자를 멸하려 하여 계책을 씀이라. 이는 예후가 바알 섬기는 자를 멸하려 하여 계책을 씀이라. 결국 이렇게 해서 바알을 섬기는 선지자들과 제사장들을 진멸하고 바알 신당을 뭐로 삼았다? 변소간 삼았다라고 하는 얘기예요. 자, 그렇다면은 악한 아합의 가문을 이렇게 모조리 쓸어버린 예후에 대한 평가는 뭘까요? 아합 집에 남아있는 모든 남자들, 또 그와 연관되어져 있는 모든 남자들을 그대로 인종 청소한 아합에 대한 평가가 뭘까요? 두 가지 평가가 여기 지금 나오고 있지요. 자, 먼저 긍정적인 평가가 있어요. 30절 한번 볼까요? 이 아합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는 뭔지. 시작. 여호와께서 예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나 보기에 정직한 일을 행하되 잘 행하여 내 마음에 있는 대로 아합 집에 다 행하였은즉 네 자손이 이스라엘 왕위를 이어 4대를 지내리라 하시니라. 긍정적인 평가는 뭐예요? 신적 소명을 잘 수행했다라고 하는 평가예요. 자, 그 평가와 함께 하나님께서 주시는 보상이 뭐예요? 자손 4대를 이어 왕이 될 것이다. 내 아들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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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까지 이어지겠다. 왕에 대한 4대를 여기 지금 약속을 하고요. 반대로 부정적인 평가는 뭘까요? 자, 예후에 대한 부정적인 평가는 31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예후가 전심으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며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여기서 중요한 단어는 부정접속사예요. 그러나 이 말은 뭐예요? 30절 앞에 나와 있는 내용을 그대로 뒤집어 엎어버리는 부정접속사예요. 그러나 예후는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나 예후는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로보암의 죄의 내용이 뭐예요? 29절 내용이 이 29절을 떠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시작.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 곧 베델과 단에 있는 금송아지를 섬기는 죄에서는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금송아지를 섬기는 죄에서는 예후가 떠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아, 여러분, 죄 중에서 우상숭배만큼, 아니 이것처럼 무서운 죄가 어디에 있습니까? 결국 이 일로 인해서 예후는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자, 누구를 통해서 심판을 받았어요? 32절입니다. 32절 시작. 이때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서 땅을 잘라내기 시작하심에 하사엘이 이스라엘의 모든 영토에서 공격하되. 자, 누구를 통해서? 하사엘의 통해서. 그러니까 보세요. 예후는 한순간 쓰임을 받고 그대로 버림을 받고 말았다라고 하는 얘기지요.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두 가지만 생각하면서 기도했으면 합니다. 하나는 뭔가 하면은 하나님의 성품에는 양면성이 있습니다. 상급의 하나님이기도 하시지만은 심판의 하나님이시기도 해요. 하나님의 일을 잘 맡아서 성실하게 일하면 그에 대한 아주 충분한 보상이 있습니다.
결코 주를 위한 헌신에 공짜라고 하는 것은 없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를 위한 나의 눈물, 나의 땀을 하나님이 기억하십니다. 그런가 하면은 또 범죄했을 때에는 그에 대한 상당한 보응이 뒤따른다라고 하는 사실이지요. 자, 여러분 다윗을 한번 보세요. 하나님의 사랑을 가장 많이 받았다는 다윗도, 아니 하나님께서 그렇게 아끼고 사랑하셨던 다윗도 죄를 지었을 때에는 그에 대한 대가를 아주 톡톡히 치르도록 했음을 사무엘하를 통해서 우리가 이미 살펴보지 않았습니까? 보상은 보상이고 징계는 징계입니다. 내가 이만큼 착한 일을 많이 했으니까 나의 실수와 죄에 대해서도 너그러이 봐주시고 그냥 넘어갈 것이다 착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에게는 철저하게 그리스도의 의, 십자가의 의를 붙잡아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왜? 내가 지은 죄로 인해서 내가 당해야 될 죄에 대한 대가를, 죄에 대한 심판을 예수님이 내 대신 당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비로소 의인의 반열에 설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지 않았으면 이 시간 이 자리에 나올 만한 사람이 없다니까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스도가 내 죄값을 대신 치러주셨기 때문에 이 시간도 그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서 하나님 앞에 당당히 나와서 하나님과 더불어 이 시간도 교통하며 우리 교제할 수 있는 그런 은총의 자리에 서게 되었다라고 하는 얘기예요. 어느 한순간도 우리 자신들의 의를 내세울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런가 하면 또 한 가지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교훈은 열심과 신앙은 별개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흔히 열심 있는 사람들을 보면 와, 굉장히 신앙 좋은가 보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꼭 그렇지만도 않습니다. 여러분, 본문에 나와 있는 예후를 한번 보세요. 그가 어느 정도의 열심의 사람이었는가를 스스로가 여호나답에게 자랑하리만큼 열심 있는 사람이었습니다만, 그렇다고 여러분 예후가 신앙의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본문 말씀을 통해서 예후가 하나님을 위한 열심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그가 믿음의 사람이요 신앙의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느냐고요. 천만에요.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예후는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결국 예후 역시 하사엘을 통해서 심판 받고야 말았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순수 믿음, 순수 신앙입니다. 뭐 봉사가 중요하고 열심도 중요하다고 하지만 그보다 더 우선, 더 중요한 것은 뭐예요? 믿음이요, 신앙이에요. 그러니까 기본적인 신앙의 토대 위에서 봉사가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지요. 더 이상 나를 위한 열심이 아닌 주를 위한 열심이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신앙 없이 열심만 있게 되면 두 가지 중에 하나에 빠지게 되었어요. 믿음 없이 열심만 가지게 되면 두 가지 중에 하나에 빠집니다. 봉사하면서도 자기 자랑, 자기 의를 드러내든가 아니면 봉사하고 나서 시험에 빠지든가 둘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당신을 위해서 열심히 음식을 만들며 봉사했던 마르다를 칭찬하기보다는, 마르다도 인정해주고 마르다도 칭찬했습니다마는 그보다는 누구를 더 칭찬했어요? 말씀을 사모하면서 예배하는 마리아를 더 예수님께서 칭찬하셨다라고 하는 사실이 무엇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까? 마르다 같은 마리아보다는 마리아 같은 마르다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즉 예배가 살아있는 봉사자들이에요. 신앙이 살아있는 헌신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특별히 여러분 스스로가 진정한 예배자가 되기 위해서 우리 힘써야 하고 몸부림 쳐야만 하는 때가 바로 오늘 이때가 아닌가 싶어요. 이젠 정말 각자가 정말 진정한 예배자가 되기 위해서 이제 보여지는 예배가 아니라 드려지는 예배, 정말 내 누가 보든지 보지 않든지 간에 우리 각자 주어진 처소에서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예배자가 되기 위한 하나의 또 한 번의 좋은 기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잃어버린 열정들 다시 회복하시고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의 예배자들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